뭐 빠져요? 아, 아이고. 아, 여기 좋은데요? 나쁘지 않아요. 여러분 hi요. 반갑습니다. 똑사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아까 보셨죠? 보신 분 계실 거예요. 예. 배 타고 민물로 들어왔어요. 여기가 어디냐면은 청평에 있는 북한강이에요. view 한번 보시겠어요? 음, 여기 아무도 못 들어와요. 배 없으면은. 저는 지금 여기에 어, 한 구조물 위에 올라와 있어요. 뭐 아시잖아요. 동네 분들 여기 만들어 놓은 좌대라는 거, 대형 좌대 위에 올라와 있는데, 아, 오늘 바다 안 가고 민물로 온 이유가 있어요. 그 이유가 뭐냐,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날이 갑자기 추워졌어. 어, 대낚시하면 민물에서 앉아서 해야 되는데 날이 추우면은 오랫동안 앉아있지 못해. 낮에도 추워가지고. 지금 낮 되니까 좀 포근해졌는데 오늘 아침에 엄청 추웠어요. 지금 추운 게 싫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밤낚시 못하더라도 저녁 피딩 타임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렇게 왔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 방송 중에 우리 한 팬분이 방송 보시다가 몇 번 보셨나 봐요. 대물꾼 티비인데 똑사장이 아니고 꽝사장 같다고 고기다운 고기 좀 보여달라고 그래가지고 계속 잡으러 다녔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고기다운 고기가. 고기는 계속 나왔어요. 대물이 아니어서 그렇지. 내가 생각해도 조금 그랬어요. 고기들이 조금 정말 크지도 않고 잡고기들만 좀 잡았어요. 저번에 배낚시 가서 잡았던 삼치만 좀 컸고, 그건 배 타고 갔으니까 당연히 크고, 그 이후로는 조금 솔직히 좀 그랬어요. 예, 내가 생각해도. 아, 근데 그분이 또 추천도 해주시더라고요. 채널명하고 닉네임도 바꾸라고. 예, 근데 주옥 같았어요. 아주 설득력도 있고. 근데 제가 또 설득 안 당하죠. 예, 남의 말 아예 듣질 않아요. 아, 근데 그분 때문에, 우리 팬 때문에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살짝 나가지고 오늘 민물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서 바다까지 다시 나가려고, 예, 준비를 했어요. 민물에서 오늘 레트로하게 민물대 다섯 대 피고 닐대 두 대 피울게요. 지렁이만 껴가지고. 그거는 민물대는 짝밥으로 떡밥, 글루텐, 지렁이, 예, 세 가지 조합을 섞어가지고 민, 민대에는, 아, 대락에는 한번 해볼게요. 예, 오늘 좀 서론이 긴데, 아, 그리고 그 팬분은 안티로 돌아섰어요. 여러분은 안티로 돌아시면 안, 안 돼요. 예? 아, 추워서 그런지 입이 안 풀리네? 햇빛 이렇게 비치고 있는데 좀 추워요. 예. 자, 시작해 볼게요. 예. 아, 여기 어느 정도냐면 짱 먹어요. 여기 보여드릴게요. 좀. 짜자자잔 짠. 평상도 있고, 제 오늘 제 준비물들이에요. 완전 좋아요, 여기. 와, 와, 보이세요? 완전 좋죠? 예. 그리고 앞에 수초 딱 껴있고.
뭐 세팅하는데 삼십 분 넘게 걸리겠는데 이거? 저 오늘 밑밥은 네, 요거 식물성 요거하고 아쿠아텍투 어분 네, 두 개 섞어서 쓸 거고, 곰표 국산이에요. 이거 국산으로 사왔어요. 그리고 지렁이 아까 말씀드렸죠, 쓴다고. 맞죠? 유해어종 나왔어요. 블루길. 그래서 키우실 분 키우셔도 되겠어요. 블루길인데 유해어종이라서 배스하고 이런 것들은 집에 와서 끓여 드시던지 끓여가지고 강아지 주세요. 이거 풀어주는 거 아니에요. 멀리 안 던져도 되는 게 아니라 가벼워서 이제 생각보다 안 나가네. 아, 지렁이 온통 블루길이네요. 그냥 어떻게 같은 크기에 다. 오! 얘도 살려주진 않을게요. 그냥 옆에다 던져. 여기 청평이에요. 북한강. 배 타고 들어왔어요 오늘요. 아까 배 안 타면 못 들어와요 여기. 아, 그리고 세월 낚는 거 아니에요. 고기 낚으러 왔어요. 이제부터 진짜 할 거예요. 해가 앞에서 떠가지고 낚시를 못했어요. 찌가 안 보여가지고. 바로 나왔죠? 한 마리. 어, 쓰잘데없는 유해어종 나왔어요. 예. 아, 이렇게 뭐야. 루길이 또 나왔죠. 와우. 아, 해는 졌지만 이제 찌 볼만해요 진짜. 예. 지금부터요. 지금부터 진검승부. 또 왜 이래 이거. 그렇죠? 블루길이 요번에 크죠? 아, 지렁이에 자꾸 블루길이 달려드네요. 아까보다 커요. 얘도 살려주지는 않을게요.
아, 근데 분위기는 진짜 좋아요, 여기. 조금 차갑긴 한데, 아, 이래서 민물낚시 못 한다는 거야, 시간 지나면. 손이 너무 차가워. 아, 원래 이게 하면은 찌 해가지고 찌불도 봐주고 그래야 되는데, 오랫동안 오늘 못 볼 것 같아요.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할게요. 아, 파도. 오늘 이 떨차, 뜰채 한번 써야 되는데, 그죠? 긴 거 갖고 왔는데, 자. 보여요? 네. 딱 큰 거 걸면 이걸 떠줄게요, 오늘. 걸린 거야? 아, 중타바나 너무 빡. 아, 또. 자, 또 나왔어요. 요거. 요거. 말 안 해도 아시죠? 이거 뭔지? 음, 유해어종 처리할게요. 자꾸 지렁이에 블루길이 나와서 바꿨어요. 떡밥으로 다. 자, 이제 지금부터는 붕어들 예민하니까, 예민하니까 좀 조용히 저기 침묵 좀 지키다가 고기 잡는 거 잡으면은 그때 말 좀 할게요. 고기들 여기 왔다가 도망갈 것 같아요. 조용히 해야 돼. 민물낚시 아시잖아요. 좀 조용히 해야 되는 거. 아, 민물낚시라고 해서 침묵 좀 지켰더니 너무 재미없는데 고기도 안 나오고. 이런 어? 얘기하는 걸 고기들이 들어가지고 가까이 왔다가도 도망가거든요. 슬슬 마무리 해볼게요. 고기 안 나오니까. 지금 여기서 피딩 타임 다 됐는데도 안 나오면은 고기 입질 안 해요. 그죠? 어, 안 하는 거예요. 제 판단에서는. 고기 안 나오는데요?
하나 못 잡았냐?
예? 아니, 블루길만 일곱 마리인가 잡았어요.
그래? 잘 잡았네.
예.
빨리 빨리 빨리.
<laughs> 잘 잡았어요?
빨리 접어. 어?
예. 물이 차가워져서 고기들이 없는 것 같아요, 지금 여기에.
같은데.
아니, 물이 차가우면 애들이 깊은 물로 들어가요.
아, 이렇게 안 나올 때는 과감하게 가는 거예요. 그죠? 자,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. 고기는 원하는 어종은 안 나왔는데 어, 더 이상 추워서 하질 못하겠어요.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여러분과 함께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오늘 여기서는 지금 붕어는 못 봤고 잉어도 못 봤어요. 블루길만 봤어요. 진짜 말씀드리잖아요. 아까 보셨잖아요. 그죠? 예. 지금 수온이 많이 차져가지고 고기가 지금 안 나와. 그리고 생각처럼 수심이 안 나오더라고요. 한 일 미터 조금 넘는데 깊은데 다 들어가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다른 곳에서 또 뵈야 될 것 같아요. 한 세 번은 해야 되지 않겠어요? 민물낚시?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삼, 세 판은 해야 된다고. 예. 오늘 시청해서 조사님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고맙습니다.